집에서 즐기는 몸보신 풀코스 먹방. 사골과 우족의 깊은 맛부터 닭발의 매콤함까지 푸짐한 음식들을 영상으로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따봉프레시 사골 우족 몸보신 세트로 진하고 깊은 국물 맛을 즐겨보세요. 6kg 대용량으로 온 가족 든든하게 39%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한 겨울을 준비하세요. 4위입니다. 꿀맛컴퍼니 한돈 돼지꼬리. 신선한 돼지꼬리를 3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쫄깃하고 고소한 맛으로 입맛을 돋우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즐겨보세요. 3위입니다. 육즙 가득한 육즙한입 소대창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특우대창 3팩에 맛을 더하는 참소스 20g까지 지금 바로 53% 할인된 가격으로 풍성한 미식 경험을 누려보세요. 2위입니다. 행복미트 국내산 한돈 가슴살 특수부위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부드럽고 풍부한 맛, 구이와 수육으로 즐기기 좋습니다. 신선한 돼지 젖통살을 28% 할인된 가격으로 오늘 바로 당일 발송으로 받아보세요. 1위입니다. 부드럽고 맛있는 국내산 손질 닭발. 발톱 제거로 깔끔하게 즐기세요. 1kg 넉넉한 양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